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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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 잡자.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아, 나 왜 이렇게 힐이 안 들어오나 했더니 너가 아니구나.
어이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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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발하자, 폭발하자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이거야. 자리야 줘봐라.
야, 이거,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이, 잡아야지, 잡아야지.
나이스.
안 잡고 멀리, 안 잡고 멀리.
뭐가게, 병철? 난 안 갈 거다.
갈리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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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리멀리.
난 좀 무섭다.
왜 안 가는 거야?
안 가지. <laughs> 전 죽기 싫어요. <laughs>
어, 어,
방벽 하나 빠짐.
이 친구들 그냥 내 패기에 지금 쫄아있는데. 어이야. 나는 피했지.
어.
나는 바로 굶겨, 난 굶겨버려. 어, 나 교환 냈는데. 이거 아까 들어갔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 살짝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에 있는 큰 힐팩 먹고 여기서 버티면서 싸워.
음.
아나 컷 해버려. 머리 때리고 도망가버려. 나 혼자. 키리코 쏘리.
할 수 있어?
난 살아. 난 살아. 난 살아. 난 살아.
네.
난 살아. 난 살아. 와, 미쳤다. 진짜 살았다.